안녕하세요. 기차를 좋아하는 덕후입니다. 예, 오늘 게임은요, 데드레일이라는 좀비 콘, 좀비를 주제로 하는 게임인데요. 이 사막에서 무슨 핵전쟁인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좀비로 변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 서부시대 특공대 어벤져스가 이 사건을 파헤치려고 합니다. 데드레일 게임을 시작합니다. 고! 지금 이게 기차네요. 이 증기기관차가 옛날 때 아주 대중적인 역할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돈, 돈, 그래가지고 석탄을 연료로 하는 기관 기차랑 디젤 기관차가 발명하면서 엄청 많은 역할을 해주셨어요. 그는 진짜 엄청 용감한 영웅이고 아주 오래된 역사로 불릴 만큼 아주 위대한 열차라고 볼 수 있어요. 저는 석탄 넣어줄게요. 왜 안 넣어줘? 내가 직접 해야 돼? 한다. 내가 운전한다. 대원들 준비됐나? 준비됐으면 간다! 빠르게 달려서 집집마다 다 준비를, 아니지, 사람들에게 마사지 서비스를 줄 것이다. 집 안 보이나? 집 안 보여? 벌써 천 미터 돌파! 집 발견, 집 발견. 좀비도 올라탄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좀비들도 연료사 할 수 있다는 사실. 이렇게 자주 해. 아! 아까 나 좀 하자. 아, 그래. 여기서 몰래. 빨리빨리. 오지 마요! 제가 할 거라고요.
아, 죽었다. 아, 아! 다 죽은 거예요? 이렇게 어벤져스는 끝이 난다. 팀 플레이 할 수 있는데 갑시다. 빨리 들어오세요. 내가 꼭 이 세계를 구하겠다. 죽고 일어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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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일어서더라도 오래 걸려도 이 세상을 꼭 구하고 말 것이다. 나는 꼭 영웅이 되겠다. 특공대 레인저스 출동! 그래가지고 한 명은 잃었습니다. 어이구, 금마때 일단 다들 해서 좀 돈을 하면 돼요. 두고 측에서 에이, 이렇게 해서 수입해서 대원들 있나? 나만 혼자 있는 거 아니지? 석탄 다 구매하고 증기기관차는 원래 석탄으로 하는 거라서 일단 이것들만 일단 해두고 이것도 일단 사봐요. 방어에 유역할 수 있으니까. 가시철사 도구 이것도 넣고 일단 기관차 그거 업그레이드 좀 합시다. 레인저스는 또 한 명이 죽고 말았다. 이거를 드래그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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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안 움직이냐고 진짜. 음, 어, 움직였다. 어휴. 여기 가운데 두고 석탄이란도 꺼내서 하나 더 어딨어? 몰라, 그냥 가! 출발한다! 집 발견! 이제 나 혼자 해야 된다. 조심해야 돼. 좀비님, 마사지 배달 왔습니다. 마사지 해드릴까요? 네? 어휴. 도망가면서? 이것도 넣을 수가 있어요. 신기하죠? 한 분 더 계시네요. 마사지 해드릴까요? 나 좀 있으면 죽는다. 일단 가요, 가요. 일단 이런 데도 잘 충분하니까 저 체육 봐봐요, 체육바. 일단 시체들 다 꺼내면 이거 어떻게 연료로 쓰냐? 아, 이거 안 했네요. 일단 석탄 넣어주고 이거 잘 봐봐요. 이걸 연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주 빠른 오늘날의 고속열차처럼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좋은 생각이 났는데 이 좀비들, 좀비들 사람의 스트레스 푸는 걸로 연결. 헤이! 아닌가? 이상한가? 열차 여기에 얼굴 있는 것처럼 사람의 얼굴을 한 기차. 하! 토마스. 토마스 여러분 아시죠? 제가 토마스 많이 콘텐츠 해가지고. 잠깐만요. 그냥 저거 넣어볼까요? 그래, 이걸 무슨 소용으로 해. 에. 드래그해서, 아휴. 준비야, 준비야!
더 speed up 되겠지? Up up up! 없는데 조심하자, 조심해. 뿌뿌! 황철열차 지나가요. 폭주기관차 지나가요. 저 사실 안 무서워해요. 여러분도 밤 무서워하죠? 가자! 가자! 특공대 레인저스 복수해주겠다! 오, 집이다. 그런데 무서운데 그냥 갈래요. 무서워요. 어? 저기 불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근데 여기까지 못 가요, 못 가. 무섭단 말이에요. 빨리 빨리. 뿌뿌! 밝혀주세요. 밤이 없어져요. 에? 왜 안 가? 열 떨어졌어? 저기 말이야? 아유, 아침이 됐네. 어휴, 무서웠다. 그런데 저기에 좀비들이 많이 있네. 마사지 분이 아주 많이 시청했나 보네요. 다도 일단 놓고 좀비들이 완전 태산이네요. 태산. 아니, 저장. 상점, 상점. 또 잡으러 가요. 무가나 마사지 좀비들 여기로 오세요. 아니 왜 그렇게 나의 복수는 실패했다. 뭐야? 그때가 왜 이래요? 진짜 희한한 일이네요. 여러분, 이렇게 서부시대 특공대 레인저의 미션은 실패했습니다. 레인저가 성공하면 좋다. 구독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이 될 겁니다. 그럼 안녕.